우와, 우린 정말 행운이야. 이건 골드바잖아. 이제 부자야. 정말 그러네. 잠깐, 내 골드바는 왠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혹시 이거 금이 아닌 건가? 초콜릿이네. 정말이면 나도 줘봐. 먹어보게. 음, 안 돼. 내 초콜릿바는 내가 다 먹을 거야. 너는 네 초콜릿이나 먹어. 맞아. 빨리 먹어야지. 오, 안 돼. 이건 진짜 금이야. 아무래도 이 금은 부러진 이빨을 고치는 데 다 써야 될 것 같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내가 이빨을 고칠 줄 알거든. 그러니까 직접 고쳐줄게. 입 벌려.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안 하다니. 난 벌써 드릴 준비를 했어. 내가 잘할 테니 걱정 마. 그리고 네 골드바가 마침 도움이 될 거야. 빨리. 어때? 금이빨 멋지지? 너무 멋지다. 좋은 생각이 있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여는 거야. 하지만 쳐다보진 않기. 자, 눈 감고. 순진하긴 내 수에 넘어갔네. 아, 고추는 안 돼. 하나, 둘, 셋. 열어봐. 와, 나는 초콜릿 고추야. 뭐야, 나는 진짜 고추네. 매운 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돼. 네가 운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하지만 나는 운이 좋아. 하하. 빨리 맛있는 고추를 먹어야지. 이 초콜릿 생긴 것도 너무 맛있어 보여. 나는 초콜릿, 하지만 너는 고추. 난 정말 운이 좋아. 행운의 여자지. 만세. 혹시 나한테도 초콜릿 좀 줄래? 왜? 네 앞에 이렇게 맛있게 생긴 고추가 놓여있는데 어서 먹어봐. 이건 아무래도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와, 이건 하나도 안 매워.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 이상하다. 만약 내가 초콜릿 고추란 말은 오, 안 돼. 무슨 일이야? 내 고추 안에 초콜릿이 들었어. 네 것이 진짜일까 봐 걱정돼. 뭐라고? 말도 안 돼. 아, 도와줘. 살려줘. 그래도 오늘은 내가 운이 좋았다. 난 고추 때문에 타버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내가 그래. 이건 불공평해. 도와줘. 아니면 다 타버릴 거야. 부탁이야. 불 좀 꺼줘. 그래, 좋아. 마침 옆에 물이 한 잔 있네. 받아. 어때? 좀 도움이 됐어? 그런 것 같아. 아니야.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 또 탄다. 이번엔 더 세게. 잠깐만 기다려. 금방 올게. 너 기다리는 동안 내가 혼자 불 다 끄겠다. 이런 보통의 분무기로. 지금 간다. 널 위해서 특별히 우유를 한 양동이 모았어. 안 돼.
왜 그랬어? 난 벌써 다 껐는데. 이제 온통 우유 범벅이 됐잖아.
Come on!
Pop it? 이상한 선물이네. 재밌다. 누가 진짜이고 누가 초콜릿일까? 내 거는 진짜가 확실해. 벌써 이거로 놀고 있어. 정말 재미있는데? 그럼 내 거가 초콜릿이란 말이네. 그럼 빨리 먹어야지. 아, 아파. 이거 하나도 안 초콜릿이네. 아, 네 바보 같은 얼굴을 봤어야 하는데.
Hmm.
그럼 맛있는 건 어딨지? 초콜릿은 어딨어? 이상하다. 봐봐. 너도 pop it에 물음표가 있어. 물음표? 그래, 여기 있어. 너랑 같은 자리에. 우리 이걸 한번 눌러볼까? 혹시 알아? 무슨 맛있는 게 나올지. 대박! 초콜릿 콜라야. 나는 진짜 콜라. 이것도 정말 좋아. 맞아. 그러니 우리는 둘 다 운이 좋네. 근데 내가 먼저 내 콜라를 먹어도 될까? 어쨌든 초콜릿으로 만든 콜라는 정말 흔치 않은 거니까.
Oh yeah.
음, 이거 내 생각보다 훨씬 맛있는데? 병 안에 뭐가 들었어? 거기도 초콜릿이야? 음, 근데 액체야. 액체지만 그래도 맛은 있네. 네가 지금 내 초콜릿 입술을 봤어야 하는데. 하지만 액체 초콜릿을 다 마시는 건 좀 심심해. 뭔가 색다른 게 있으면 더 재미있을 텐데. 예를 들자면 초콜릿 pop it 같은 거. 그래, 바로 그거야. 잘 안 될 거야. 그건 불가능해. 그래? 내 생각에 넌 그냥 샘내는 거야. 왜냐면 봐봐. 벌써 다 됐어. 내 눈앞에서 이 초콜릿 pop it이 만들어졌다고. 먹어봐야지. 오, 너무 맛있다. 안 됐어. 넌 이걸 못 먹었으니까. 하나도 안 아까워. 네 생각에 난 맛있는 pop it을 만들 수 없을 것 같아? 쉽다고.
Hmm.
너 지금 내가 콜라로 pop it을 만들 수 없다고 생각하지? 틀렸어. 이건 가장 멋진 pop it이 될 거야. 게다가 콜라는 초콜릿처럼 빨리 얼 테니까. 이렇게 다 됐어. 이제 나도 맛있는 pop it이 생길 거야. 네가 그걸 꺼내서 나한테 보여주기 전에는 못 믿어. 쉽지. 그냥 이 틀에서 떼어내기만 하면. 어떻게 되려나? 아, 무슨 짓이야. 왜 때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미안해. 화내지 말고. 봐봐. 어떤 pop it이 만들어졌는지. 와, 정말로 맛있어 보인다. 나도 먹어봐도 돼?
Hmm.
먹어본다고? 그럼 당연하지. 마음에 들 거야. 네가 내 pop it을 핥아먹는 동안 난 빨리 네 초콜릿 pop it을 먹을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았어. 이거 정말 너무 맛있다. 마음에 들어. 친구와 나눠 먹을 줄 안다니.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어, 도와줘, 제발. 알았어. 진짜로 도와줄 시간이네. 어차피 pop it은 더 안 남았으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도둑놈아. 음, 왜 그래? 그냥 장난한 걸 가지고.
난세, 이건 아이폰이야. 신모델이라고. 나 이거 엄청 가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알았지?
Um.
나도 아이폰이야. 그런데 왠지 색깔이 이상하네. 갈색 아이폰이 있는 줄은 몰랐네. 아, 맞아. 이건 초콜릿이잖아. 우리 둘 다 운이 좋다. 너는 또 굉장히 맛있을 테고. 그래, 얼른 확인하고 싶어. 얼마나 이 아이폰이 맛있을지. 왠지 느낌이 환상적인 맛일 것 같아.
Oh.
음, 먹어볼까? 대단한 맛일 거야. 내 생각에는 많이 맛있어 보이는데. 넌 이런 걸 못 받아서. 참, 네 진짜 아이폰은 어때? 음, 나쁘지 않아. 이 아이폰 덕분에 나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 봐봐. 난 맛있게 상 위에 나타나게 할 수 있어. 와, 진짜로 그러네. 한 번 해서 됐으니까 더 해도 될 거야. 너 나랑 맛있는 걸 나눠 먹을 생각은 없어? 공짜로 얻은 거잖아. 싫어. 나만 먹기도 모자라. 딱 하나만, 응? 아, 난 바퀴벌레는 안 먹을 거야. 디아나가 해결하라고 해야지. 디아나 받아. 이걸로 맛있는 걸 만들어. 오, 싫어. 바퀴벌레 살려줘. 저리 가. 이런, 이거 너무 역겨워. 드디어 사라졌네. 이젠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제발, 나 죽을 것 같아. 나 좀 잡아줘. 이런. 중요한 건 바... 자, 그럼 얘들아, 챌린지 시작할 시간이야. 나부터 할래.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 실망시키지 마렴. 과연 뭐가 당첨될까?
Okay.
미란다, 속상해하지 마. 아무래도 파란색은 꽝인 것 같아. 이 쓰레기통 안에 있는 음식은 언젠가는 맛있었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잘 찾아봐. 뭔가 쓸만한 게 나올지 모르잖아. 이게 뭐야. 사람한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지. 그건 나쁜 짓이라고. 어, 너무 더러워. 이런 건 안 돼.
P U.
이 챌린지 안에서는 된단다. 엠마한테나 가야지. 고민 없이 그냥 가장 화려한 걸 누르겠어. 빨강색. 엠마야, 네 쪽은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버튼 뒤에는 엄청난 게 기다리고 있다고. 장난감도 아니고 맛있는 것도 아닌 그거보다 훨씬 더 값진 거?
우와, 돈이다. 부자가 될 거야. 축하해, 엠마. 첫 판부터 잭팟이구나. 대박이다. 난 이제 만수르야. 나보다 부자는 없어. 축하해, 엠마. 조용. 내 행복을 마음껏 누리게 방해하지 마. 난 엄청난 부자야. 난 행운아지. 도대체 얼마야, 이게? 이게 어디서 나는 냄새지? 미란다. 아직까지도 쓰레기를 파헤치고 있는 거야? 음. 그럼 어쩌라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여기서 세련된 모자랑 사탕도 찾았어. 그리고 마이크랑 비슷한 뚫어뻥도 있어. 도레미파솔라시. 신나게 노는 게 방해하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향수 좀 뿌려야겠어. 이 끔찍한 냄새가 온 방에 퍼지잖아. 꺼져. 이건 내 박스라고. 친구들, 두 번째 라운드가 시작된다. 이번엔 운이 좋을 거라고 믿어. 맞아, 미란다. 이제서야 너도 빛을 보는구나. 아주 맛있는 게 당첨됐어.
Could you please?
빵? 이걸로 뭘 어떡하라는 거지? 그냥 빵만 먹으면 별로 맛없을 텐데. 누가 그냥 먹으래. 여기 소세지도 있어. 이제 핫도그 만들 재료는 다 있지? 우와, 보아하니 아주 맛있는 점심이 되겠는걸? 이게 다가 아니야. 소스 없는 핫도그가 뭐람? 너를 위해 케첩과 머스타드도 준비했어. 왜 나한테 뿌리는데? 그래도 그냥 핫도그에 발라 먹으면 돼. 정말 고마워. 이런 행복도 오랜만이네.
Yeah.
정말 맛있다. 너무 행복해.
미란다, 네가 좋아하니 나도 기분이 좋다. 이젠 엠마 차례야.
Hello!
이번엔 뭘 누르지? 노랑색. 마치 푸른 하늘의 해 같아. 후회할걸. 왜냐면 고약한 생선이 당첨됐으니까.
P U.
생선 하나로는 안 끝나겠지? 아마 더 떨어질 거야.
P U. Uh-oh.
다행히도 나에겐 우산이 있지. 엠마는 냄새가 안 나도 주변에서는 끔찍하고 마치 사람이 죽은 듯한 냄새가 올라올 거야. 이제 어떡하라고? 그냥 이 생선이랑 같이 썩어가라고? 아니, 너를 위한 선물이 있지. 그건 바로 새로운 친구야. 얘 이름은 나비야. 잘 친해져봐.
Come on! What?
와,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 떨어져. 아, 맞다. 걔 좀 사나워. 그래도 잘해봐.
Okay.
미란다, 잘 지내? 아주 좋아. 엠씨 양반, 당신을 위해 핫도그도 준비해뒀어. 오, thank you. 너무 맛있는데?
Thank you.
고양이가 왜 필요한지 알겠다. 내 생선을 다 먹어주고 있어. 걘 생선을 먹고 난 핫도그를 먹고 아주 맛있네. 이번엔 누가 먼저 버튼을 누를래? 나 벌써 무슨 버튼을 누를지 골라놨다고. 파랑이가 날 실망시키지 않겠지?
Come on!
이 버튼 뒤에는 아주 맛있는 게 준비되어 있어. 파스타와 치즈? 벌써 이탈리아 향이 온 방에 퍼지는걸?
What?
파스타? 그치만 이렇게 면만 먹는 건 별로 맛없는데.
Awesome!
치즈도 있다고 말했잖아. 이제 완벽해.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아. 완전 꿀맛.
Hmm.
이게 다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야. 여기 소스도 받아. 이런 것까지는 원하지 않았는데 내 머리에 케첩이 흠뻑 묻었어. 미안해, 엠마. 내가 왜 그랬지?
Sorry.
삐지지 마. 아, 맞다. 여기 바질릭도 받아. 어휴, 내가 정말 못 살아. 이제 음식은 끝났어. 미란다, 이제 너에게 갈게. 네 차례야. 버튼 눌러. 나도 맛있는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배고파. 원하던 바대로야. 맛있는 이탈리안 피자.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
아, 피자는 좋아하지만 왜 이렇게 던지는데? 얼굴에 피자가 다 묻었잖아.
Sorry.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아무래도 난 이탈리안 요리사가 되는 건 아닌가 봐. 그냥 항상 그랬듯이 재미있는 챌린지의 엠씨나 해야겠어. 친구들, 이번이 마지막 찬스야. 잘해보라고. 이 마지막 찬스에 내 행운을 다 쏟아붓겠어. 빨강새가 날 실망시키지 말아다오. 결국 실망시키는군. 오래전부터 더러운 옷이 쌓이고 쌓였는데 지금이야말로 처리할 때다. 이게 뭐지? 이 더러운 양말과 반팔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우, 더러워. 중요한 건 세제랑 물을 까먹지 말아야 되죠. 그치만 난 다 기억한다고. 뭐 하는 거야? 내 박스 안에서 정말로 세탁을 하려는 거야? 내가 그럼 여기에 왜 왔겠니? 이걸 다 집에서 하긴 시간이 없다고. 조심해. 좀 어지러울지도 몰라. 물도 붓고. 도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돌려볼까? 잘 되고 있어. 완벽해. 미란다. 이젠 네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알았어. 운이 좋은데 아주 크고 맛있는 케이크 당첨이야. 오늘이 생일이라고 생각해.
Could you please?
그 대신 이 찬스를 놓치면 안 돼. 이 케이크 받아. 벌써 두 번이나 나에게 음식을 던졌어. 왜 이러는 거야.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게 파티의 분위기를 더 띄워줄 거야. 마지막으로 폭죽이다. 미란다 준비됐어? 이 파티는 정말 별로야. 그래도 나보단 나아. 여기 내 양말, 팬티, 반팔들 다 깨끗이 빨았어. 나도 깨끗해졌네. 너? 내가 먼저 돌릴 거야.
아싸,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많다니. 내가 꿈을 꾸고 있나? 케이트, 이제 네 차례야. 이걸 보니까 갑자기 어지럽네. 도대체 뭐가 걸린 거야? 안 돼.
Uh-oh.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고추는 너무 매워. 나는 케이크의 맛도 못 느끼겠어.
Awesome!
너의 케이크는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케이크를 더 맛있게 해주지. 그래서 내 케이크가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Awesome!
내 케이크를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
Oh.
제일 위에 탑을 쌓는 거지.
Bingo!
내 아이스크림 통이 가득 있거든. 그리고 내 케이크를 더 높게 만들면 더 멋질 거야. 아이스크림 볼로 차근차근.
Awesome!
와, 정말 높은걸? 높기만 한 게 아니라 분명히 맛도 좋을 거야. 먹어보고 얼마나 맛있는지 말해줄게. 좋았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역시 맛있어. 케이트, 너도 먹어보고 싶지?
Could you please?
당연하지. 원한다고? 그래도 안 줄 거야. 너는 네 거 케이크 있잖아? 너도 어서 네 걸 먹어봐. 내가 먹은 다음에 이곳에 불이 붙지 않으면 다행이야. 행운을 빌어줘. 아, 입이 불타는 것 같아. 정말 끔찍해. 더 이상 한 조각도 못 먹겠어. 이건 벌칙이잖아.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벌칙을 골라봐. 봐볼까? 뭔 벌칙인지.
Awesome!
타바스코. 그러면 너의 입을 더 맵게 해주겠네. 그러려면 타바스코가 제격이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어, 멈춰봐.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잖아. 끔찍해. 이제 나는 분명히 끝이야. 만약 여기에 불이 붙는다면 다 너 때문이야. 톰, 난 너무 매워서 입에 감각이 없어. 하하하, 너의 귀에서 연기가 나.
What?
아, 나 날아간다. 어디가? 케이크는 누가 만드냐?
What?
이번엔 직접 룰렛을 돌려야겠어. 눈을 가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Uh-oh.
이건 또 뭐야? 마요네즈랑 피클? 샐러드를 만들 것도 아닌데 왜? 그러면 그렇지. 나는 분명히 운이 좋을 거야. 뭔가 맛있는 거면 좋겠는데. 이건 불공평해. 다시 돌려.
No.
불공평한 거 하나도 없어. 이런 식이면 넌 벌칙 받는다. 나의 초콜릿이 어디 있지? 사랑스러운 누텔라와 부에노. 너무 좋아.
나는 제일 살찌는 버거를 만들어야 되겠네. 마요네즈 너무 느끼해. 정말 기름기가 너무 많아. 누텔라는 참 맛있는데. 매일 먹어도 좋을 것 같아. 마요네즈를 케이크 위에 어떻게 바르라는 거야. 이건 너무 역겨워. 너무 기름져서
Awesome!
정말 끔찍해 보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누텔라 맛이 진하니까 케이크 위에 발라보자. 초콜릿 크림이 부드럽게 발릴 거야. 내 인생에 제일 맛있는 케이크가 될 것 같은데. 이젠 평평하게 잘 펴바르면 완벽하게 달콤한 케이크가 될 거야. 너무 좋은데. 나도 먹어봐야지.
Uh-oh.
아이고, 이젠 온 얼굴에 초콜릿이 범벅이 됐어. 괜찮아. 드디어 맛있는 걸 먹어봤으니까. 이 멍청한 마요네즈 아직도 안 나오네. 어서 나와. 이제서야 나왔어. 그런데 너무 맛없어 보여.
Bingo!
뭔가 내 케이크에 아닌 것 같은데. 무언가 부족해. 확인해봐야 되겠어. 난 그러면 롤러를 가지고 마요네즈를 온 케이크에 발라볼 거야.
Awesome!
뭐가 이상한지 알겠어. 위층을 더 얇게 발라야 하네.
Oh, really?
이게 뭐야? 여기에?
Hey!
왜 마요네즈가 있는 거야? 케이트, 누가 한 짓인지 알겠어. 네가 내 케이크를 망쳤지? 병을 내 손에 왜 끼운 거야? 이제는 날 방해하지 마. 당장 이걸 빼줘. 나는 시간이 없어. 케이크에 초콜릿을 붙여야 해. 이건 엄청 중요한 일이라고. 완벽해.
Awesome!
대단한데? 그러면 나는 피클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건 더 어려운 일이야. 특히 내 손이 자유롭지 못할 땐 말이야. 이것 좀 봐. 얼마나 크고 초콜릿이 듬뿍 있는 케이크가 됐는지 말이야.
Awesome!
나도 이런 케이크면 좋겠어. 내가 네 케이크 좀 맛볼 수 있을까? 그러면 난 내 걸 먹게 해줄게. 네 거? 이 끔찍한 걸 준다고? 됐어. 난 내 거면 충분해.
Awesome!
너무 맛있어. 애들아, 너희도 이 케이크를 먹어봐야 해. 표현을 못할 정도로 맛있어. 나도 이제 먹어야 해. 내 케이크의 맛은 기대되지 않아. <laughs> 너의 얼굴을 봐봐. 내 케이크는 최악이야. 이번엔 어떤 게 걸릴까? 솜사탕이야. 아싸. 나도 뭔가 맛있는 게 걸리면 좋겠다.
What?
뭐야? 이건 그냥 초잖아. 그래, 그리고 이 촛불은 너가 먹어야 할걸? <laughs> 정말 웃기다. 나는 솜사탕을 먹을 건데 말이야. 솜사탕은 먹을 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콧수염도 만들 수 있지.
콧수염만이 아니고 턱수염도 만들 수 있지. 나 해적 같지? 솜사탕은 정말 좋은 재료야. 참 재밌고 맛있어. 동감이야. 나도 조금만 먹어볼게. 괜찮지? 정말 너무 달콤해.
Awesome!
맛있다고? 그러면 안 돼. 다시 내놔. 내가 허락을 안 했잖아.
Hey!
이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솜사탕 한 조각 한 조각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솜사탕으로 귀여운 피규어도 만들 수 있어. 토끼랑 오리 같은 거. 크고 맛있는 케이크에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제는 이 환상적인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내 생각처럼 너무 맛있어.
Awesome!
초가 꽂아진 케이크는 좋지만 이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지? 초는 그냥 불어서 꺼야 하잖아. 그래도 보기엔 멋지긴 하네. 그래, 참 멋진 케이크가 됐어. 이제는 촛불을 켜야 해. 그래야 더 멋져. 이제는 다 불어버려야지. 재밌냐? 너 때문에 사이렌이 울리잖아. 아, 우리 다 젖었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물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톰, 다 너 때문이야. 케이크는 무사해서 다행이네. 내 건 망가졌는데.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Awesome!
이제 나도 먹어봐야지. 촛불 맛이 약간 나지만 케이크는 맛있어. 다행이야. 오늘 함께했던 케이크.